금천 구인정보입니다. 세미텍 코리아 주식회사에서 인테리어 AS 및 유지보수 1명을 모집합니다. 만 20세 이상 40세 이하 남성이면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HM텍 주식회사에서 영업지원 1명을 모집합니다. 만 21세 이상 33세 이하 남성이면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3년 이상입니다. 슬레진저 패밀리에서 미싱사 20명을 모집합니다. 만 25세 이상 52세 이하 남녀 모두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. 주식회사 보인 인더스트리에서 웹디자이너 1명을 모집합니다. 만 23세 이상 30세 이하 남녀 모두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. 태원 인데코어 주식회사에서 경리 1명을 모집합니다. 만 23세 이상 32세 이하 여성이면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3년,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. 빠니깔레에서 신입 포토그래퍼 1명을 모집합니다. 만 22세 이상 35세 이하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. 빠니깔레에서 신입 온라인 사이트 운영자 1명을 모집합니다. 만 22세 이상 36세 이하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. LFIT 주식회사에서 신입 정보시스템 운영자 1명을 모집합니다. 만 22세 이상 28세 이하 남녀 모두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. 조이라이프에서 경리회계 1명을 모집합니다. 만 30세 이상 45세 이하 여성이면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3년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다인소프트에서 신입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자 2명을 모집합니다. 만 22세 이상 27세 이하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.